비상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지금 이천이십삼 년이 이천이십사 년이 얼마 안 남았죠? 네 시간, 네 시간? 지금 남아봤자 네 시간인데 어 이렇게 돼서 지금 굉장히 빨리 녹화를 해야 돼요. <laughs> 씨발. 아, 어제 녹화를 하긴 했는데 아니 그게 녹화가 존나. 자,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거, 팔월달쯤에 문예창작과 실기생을 시작했습니다. 예, 저는 이제 시를 써서 대학을 가야 되는, 카메라로 사진 찍는 취미가 생겼는데 작년에는 핸드폰 카메라, 핸드폰 프로 모드로 찍긴 했지만 요즘은 이제 컴퓨터, 컴퓨터가 아니라 그 카메라로 찍게 되었고요. 자, 세 번째로 어, 여친 같은 건 씨발 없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 앞으로 유튜브의 방향성 같은 거를 생각해 봐야 되긴 하는데 솔직히 잘 모르겠고요. 이천이십사 년에 몇 개를 올릴지 모르겠어요. 이천이십삼 년만 해도 거의 이 개월에 한 번씩 올렸죠. 그래서 총 여섯 개던데 이천이십사 년은 푸른 용의 해로 알고 있습니다. 어, 푸른 용의 해인 만큼 어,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뭐 용 하면은 뭐 대충 여의주 뭐 그런 거 생각하지 않나? 어, 아무튼간에 그건 내 거.